우리 집보다 보안이 더 좋아요.
아, 그렇네요. 끝방이네요.
Good.
7. 신발도
좋네.
좋네요.
넓은데?
네. 문을 제대로 닫아야겠네.
와, 좋다. 아늑하니. 그리고 심지어 이것도 나눠져 있어. 주방이. 냉장고도 크고.
샤워 부스도 있어. 세탁기.
아, 역시 나는 숙소를 잘 구해. <laughs> 세탁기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어. 아, 근데 여기는 방충망이 없네? 이거 커피 가져왔어도 됐겠다. <laughs> 내 밥솥도 있어. 그릇도 다 있고, 물병도 있고, 컵도 많고, 전자레인지도 있고.
안 좋은 점이 있다. 이 문턱이 높아갖고 잘못하면 걸린다.
아, 조심하면 되지 뭐.
집을 참으로 잘 구했어요. 근데 우리가 여기 구한 것도 살짝 변덕이 있어서 살짝 그냥 구한 건데 어떻게 잘 구했네.
이거 자꾸 열라고? <laughs> 너무 귀엽다. 잘 지내보자. 여기 공용 세탁실, 택배함. 오, 우와. 너무 좋잖아. 여길 선택한 가장 큰 이유. 자, 짠.
따뜻해요.
따뜻해? 와, 진짜 너무 좋다.
햇볕에 달아가지고. 천국이요?
천국이야.
이제 러닝하러 가야지. 헬스장. 거기 왜 이렇게 유명한 데가
아, 헬스장 view가 수영장 view네. 결국 운동하고 있다. 소소하네.
선진국이야. No smoking.
담배 피는 사람 별로 못 본 것 같아. 아닌가? 그냥 된 건가?
조용히 울리는데?
아, 그래? 엄청 크다. 여기가 센트럴페스티벌.
프리가 남네.
오즈모 액션캠은 나는 처음 봤네.
우리는 <laughs> 시골을 꾸리며 왔는데 갑자기 무슨 도시 사람이 돼버렸어. 색깔 이쁘네. 이 모자도 예뻐. 예쁜데? 검정도 괜찮네. 아, 나는 근데 얘가 더 이쁘다.
예? 내가 생각하던 그 태국의 이미지랑 너무 달리.
응. 서울이야, 서울.
어,
세련된 야시장이네.
그렇네.
응.
여기보다 시장이 더 싸겠지.
빵.
오리지널 바게트죠.
아, 40. 포크벨리. 290. 닭가슴살 키로당 140. 키로당 500. 2만 원. 싼 건가? 안 사 먹어봐서 모르겠어, 한국에서. 구워 사 먹고.
2,000원. 한국보다 비싸네.
아, 빵 좋아. 신라면. 프로틴.
프로틴이야?
아, 우리나라에는 이런 거 있나?
아직 못 본 것 같은데.
어.
여기 막 유기농 이런 걸 것 같은데.
얘는 싸네. 45면.
이런 거 하나 사갈까?
그래도 되고.
한국에는 더 비싼데 1,600원.
필리핀이 짱이구만. 1.95. 어.
그만
이래갖고 얼마지?
507바트.
507바트면 얼마지? 2만 원? 태국 라면, 똠양꿍 라면, 똠양꿍 라면, 똠양꿍 라면.
뭐 먹어야 돼?
되게 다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?
아, 한 방에
응.
2분 40초.
똠양라면 맛 비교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
개인적으로 약간 얘가 맛있을 것 같아.
국물이 얘가 더 빨개.
너무 맛있잖아. 이 라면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?
이거.
아, 니신은 아니다.
아니야?
무슨 느낌? 얘가 오리지널 태국의 맛이라면 얘는 한국식으로 약간 <laughs> 약화된 똠양꿍의 맛인데.
응. 아,
무슨 말인지 알겠죠?
맛있다. 둘 다 맛있는데?
무슨 맛인데 나는 얘가 태국식 똠양꿍에 비슷한 맛을 낸다고 보여.
얘가 더 맛있다.
면발은 한국 라면 짱인 것 같아.
이거 7바트인가 몇 바트 그러지 않았어?
그렇게까지 쌌나?
어. 제일 비싸니까. 이게 35인가 그래. Gluten free, not fried, no MSG.
맛이 없을 것 같아.
자연지인은 맛없어? 아, 면발이 좀 다르다.
이게 글루텐 프리라서 그래. 그래서 비싼 거였어. 맛있어서 비싼 게 아니고.
아, 근데 면발 아, 색깔이 진짜 된장도 아니고 미소시루 같다. 미소시루. 오가닉 똠양. 오리지널 똠양. 근데 국물이 많이 줄었어.
얘 왜 이렇게 불었냐? 이거는 조금 신데 부드러워. 현재로선 2등.
정확한 맛 평가를 위해 입을 헹구시는.
이거는 당뇨인들을 위한 똠양 라면. 글루텐 프리라는 그 장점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. 4위. 맛없어. 네, 그렇습니다.
1, 2, 3, 4. 맛있는데요?
맛이 뭔가가 좋아졌는데?
맛있어졌어.
그래도 나에게는 은색 봉지가 짱이다. 아, 이거 한 박스 사오고 싶다.